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거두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을 다 같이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으십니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다시 한번 읽으시죠. 시작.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다윗이 한 말이죠. 본문 1절에 보시면 다윗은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준비하면서요, 이처럼 고백을 했습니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오늘은 저희 교회 헌당주일입니다. 여러분, 다윗에 의하면 이 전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누구를 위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인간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다윗처럼 고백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생각해 보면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5대 제사가 행해졌죠. 5대 제사가 무엇 무엇입니까? 따라서 하실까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그런데요, 이 중에 번제와 소제는 하나님께 헌신의 표시로 드리는 제사입니다만, 나머지 화목제나 속죄제, 속건제는 죄 지은 인간들을 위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렇다면 성전이 죄 지은 인간들을 위한 곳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성전이 하나님께 헌신의 표로 드리는 번제나 소제만이 아니라요, 인간을 위해서 화목제나 속죄제나 속건제도 드렸는데요, 왜 다윗은 성전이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하는가요? 그 이유는요, 죄인들이 죄사함 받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들이 죄사함 받는 것, 누구를 위한 것이라고요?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틀림없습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은 다니엘서 9장 19절에 보면요, 자기의 죄와 이스라엘의 죄의 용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간구를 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자기와 자기 민족의 죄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면서요. 따라서 하실까요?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그러니 죄인들이 죄사함 받는 것 누구를 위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자신을 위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이 죄사함 받고 구원에 이르기를 그토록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이 교회가요, 인근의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이 하나님의 전은 진정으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런 비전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이 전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날인데요. 이 전이 우리와 우리의 이웃이 죄사함 받는 데 쓰임받는 거룩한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우리 민족 복음화와 모든 족속들이 이 전을 통해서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데 쓰임받는 거룩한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사실은 그 정도가 아니죠. 사실은 더 나아가서요, 우리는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는 거룩한 비전을 가져야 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비전. 우리는 교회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이 비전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요, 이권을 위해서 교회를 이용하거나 물질적 이해관계로 교회에 나오려고 하는 사람도 없을 테고요. 교회에 와서 선거운동 때 표 한 표 더 받으려고 하는 사람도 없어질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교회가 세습의 유혹을 받는 것도요, 이런 비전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님 개인도 교인들도 그 후계자도 이런 비전이 없으니까 그냥 그 정도 선에서 안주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훌륭하게 헌신하던 목사님들 왜 자기 아들한테 이처럼 교회를 물려주려고 합니까? 그렇다면 이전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죠. 사람을 위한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제가 아는 목사님은요, 정말 훌륭한 목사님이셨습니다. 교회 옮겨 다니실 때 재산이라고는 숟갈 하나 가지고 이사 다니셨다니까요. 숟갈 하나 가지고 이사 다니셨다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은퇴하실 때 그 교회를 아들한테 물려주셨어요. 그렇다면요, 그동안 전략하고 헌신한 것 다 누구를 위한 것이 됩니까? 그 아드님이 또 자기 아들한테 물려주지 말라는 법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김일성하고 차이가 뭡니까? 아들한테 물려주고 아들은 손자한테 물려주고 차이가 뭐 있습니까?
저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한국 교회 목사님들이나 성도님들이 다윗처럼 이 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는 의식만 바르게 가져도 오늘날 한국 교회가 안고 있는 많은 문제가 다 해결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헌당주일을 맞이해서요. 이 시간 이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계산교회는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전입니다. 믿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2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요. 다윗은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어떻게 준비했다고 합니까? 어떻게 준비했다고요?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다고 합니다. 어떻게 준비했다고요? 따라서 하시죠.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다윗은 지금 자기 아들 솔로몬의 건축을 위해서 힘을 다해서 미리 준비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2절 이하에 보시면요. 다윗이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각종 보석 등등 얼마나 있는 힘을 다해서 준비를 했는지요. 혹시 일국의 왕이니까 뭐 그럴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3절 말씀을 보세요. 3절 말씀을 보시면요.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뭐 했다고요? 사모했다는 거예요. 사모함으로. 그 다음이 중요하죠. 내가, 그 다음 단어가 뭐예요? 누가 사유하뇨? 나 다윗이 사유한 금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사유한 금은, 그러니까 다윗 왕은요, 자기 개인 재산을 헌납을 했군요. 여러분, 왕이 자기 마음대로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인데요. 자기 사유의 금은 놔두고 나라 것 가지고 헌납할 수 있는 것 아닌가요? 왕이니까요. 근데 다윗은 자기 개인의 재산을 헌납했다는 거예요. 1517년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요, 95개 조항을 비텐베르그 교회 문에 게시를 했는데요. 그 95개 조항 중에 86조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86번째 조항이 이렇습니다. 들어보세요. 오늘날 최고의 부자였던 크라수스보다도, 당시에 최고의 부자가 누구라고요? 네, 크라수스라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크라수스보다도 훨씬 부자인 교황이 가난한 신자들의 돈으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돈으로 성 베드로 사원을 짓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
오늘날 최고의 부자였던 크라수스보다도 훨씬 부자인 누가요? 교황이 말입니다. 가난한 신자들 돈으로 아니고 자기 자신의 돈으로 왜 성 베드로 사원을 짓지 않느냐고 따지는 거예요. 맞는 말 아닙니까? 교황이 그렇게 부자인데요. 성 베드로 사원 짓다가 돈이 부족하니까 심지어 면죄부까지 팔아가면서 그 성 베드로 성당을 짓지 않았습니까? 올해도 어김없이 그 성 베드로 성당에서 성탄절 미사를 드려서 전 세계에 방영되고 아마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아무튼 그 큰 성당을 지으면서 교황은 다윗처럼 사유의 금을 하나도 내놓지 않은 모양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 사유의 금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드렸어요. 4절에 보니까 드리는 정도가 아니라 다윗은 오빌의 금 몇 달란트를 드렸다고요? 몇 달란트요? 금 3,000 달란트를 드렸다고 하는데요. 한 달란트는 금 30kg입니다. 한 달란트가 몇 킬로라고요? 30kg. 그러면 금 3,000 달란트는 금 몇 킬로그램입니까? 3,000 곱하기 30 해보세요. 9만 킬로. 무려 금 90톤에 해당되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우리 계산교회 성도님들은 통이 크셔서 별로 안 놀라시는 것 같은데 금이 90톤이면 대단하지요. 게다가 오빌의 금은 구약시대 유명한 3대 금산지에서 나오는 최고의 정금입니다. 구약시대 유명한 3대 금산지 어디 어딘가요? 첫 번째는 창세기 2장 11절에 나오는 하윌라의 금, 에덴 동산에서 발원하는 비손강이 흐르는 하윌라입니다. 창세기 2장에 보면 그 땅의 금은 순금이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열왕기상 10장에 나오는 솔로몬에게 금 120달란트를 가져왔던 스바의 여왕의 땅 스바의 금입니다. 금 120달란트면 곱하기 30을 하면 몇 킬로그램입니까? 네, 3600kg, 3.6톤의 금입니다. 역시 별로 안 놀라시네요. 3.6톤의 금을 스바의 여왕이 가져왔어요, 솔로몬 왕한테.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다윗 왕이 하나님께 드린 오빌의 금입니다. 오빌의 금도 얼마나 좋은 정금인지요. 욥기 22장 24절에 보면요, 세상 욕심을 버리라고 가르치면서 오빌의 금을 버리는 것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귀한 것이라도 세상 욕심 버려야 된다는 이야기. 그러니까 오빌의 금은 구약시대의 대표적인 정금인 거죠.
그런데 다윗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힘을 다해서 바쳤다. 힘을 다해서. 성도 여러분, 우리 계산교회 성도님들께서는 오늘날까지 얼마나 어떻게 헌신을 하셨습니까? 교회 건축하시고 오늘 마침내 헌당주일을 맞이하게 됐는데요. 그동안 수고들이 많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헌신을 귀하게 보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요, 요즘 큰 교회 교인들일수록 자칫하면 이렇게 힘을 다해서 건축에 참여하지 않기 쉬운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전에 한 개척교회 건축하는 데를 가봤는데요. 그 교회를 건축하기 위해서 온 교우들이 헌신을 했는데요. 어떤 성도님들은 직장에서 퇴근해가지고 밤새워가면서 페인트 칠을 했다는 거예요. 페인트 값을 아끼기 위해서, 개척교회니까요. 또 어떤 분들은 몇 달을 망치를 가지고 못을 박고 인테리어 공사들을 온 교인들이 힘을 합쳐서 함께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입당 예배 드리고 헌당 예배를 드리는데요. 어떤 교인들이 눈물을 더 흘리겠습니까? 어떤 교인들이 더 눈물을 흘리겠어요? 헌신의 정도에 따라서 감격이 다른 법입니다. 오늘 혹시 우리 교회가 건축을 하고 헌당을 하게 됐다고 눈물을 흘리시는 분이 계시다면요, 그분은 분명히 힘을 다하여 헌신하신 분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거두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29장 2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같은 장 21절 말씀을 보세요. 21절이요. 이튿날, 그러니까 다윗이 이처럼 온 회중에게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한 바로 그 다음 날 말입니다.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몇 마리예요? 1000마리요. 수양이 몇 마리입니까? 1000마리요. 어린 양이 몇 마리였습니까? 1000마리요. 그러니까 도합 몇 마리를 드렸어요? 몇 마리요? 3000마리요. 저를 보세요. 그러니까요, 솔로몬 왕이 1000번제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솔로몬 왕이 1000번제를 드리기 전에 그 아버지 다윗이 먼저 3000번제를 드렸군요. 여러분, 솔로몬 왕이 1000번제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지혜를 허락받고 그토록 큰 축복을 받았는데요. 그럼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솔로몬이 그 1000번제를 드리는 거 누구한테 배웠을까요? 누구한테 배웠을까요? 아버지 다윗한테 배운 것이 틀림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헌신이 자녀에게 100배의 결실을 맺은 것이다.
이제 우리도 이 교회를 하나님을 위해서 힘을 다해서 헌신하며 이처럼 헌당의 자리에까지 이르게 됐는데요. 성도 여러분의 각 가정의 자녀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100배의 결실을 거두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실 점은 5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자, 5절에서 9절 말씀을 좀 저하고 보십니다. 5절 보세요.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다윗의 말이죠. 오늘 누가, 그 다음 단어가 뭐예요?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그 다음 두 단어가 뭐예요? 다 즐거이, 다 즐거이 드렸다는 거예요. 자, 이 5절 이하의 말씀은요, 우리의 헌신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세요. 그 다음 9절 말씀을 보시죠. 백성들이, 9절에 보시면요, 백성들은 그 다음 단어가 뭐예요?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그 다음 단어가 뭐예요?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그 다음 단어가 뭐예요? 성심으로 여호와께, 그 다음 단어가 뭐예요? 또 자원하여 드렸다고 나오네요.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뭐했다고요? 심히 뭐했다고요? 기뻐하니라. 여기서 우리는 헌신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헌신이라는 것은요, 저를 보세요. 이처럼 즐거이 기뻐하며 성심으로 자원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실까요? 죄송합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즐거이 기뻐하며 성심으로 자원하여. 그러므로 출애굽기 25장 2절에 보면요, 성막을 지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모세는요, 출애굽기 35장 5절에 보면 마음에 원하는 자는, 자원하는 자는 이라는 뜻이죠. 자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했습니다. 그러면요, 이것이 구약시대 성막이나 성전 지을 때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같은 차원에서요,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자원하는 대로 하라는 거예요. 자원하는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따라서 하시죠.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어떻게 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요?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요. 여러분, 그동안 건축 헌금하시고 헌당 헌금하셨는데요, 얼마나 즐거우셨습니까? 얼마나 즐거운 마음으로 하셨어요?
오늘이 2013년 마지막 주일인데요. 올 한 해 얼마나 즐겁게 헌신하셨습니까? 아니, 오늘 헌금하실 때는 어느 정도 즐거우셨습니까? 어느 정도 즐거우셨어요? 이제 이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건축 헌금이나 헌당 헌금만이 아니라요. 앞으로 이처럼 힘을 다하여 즐거이 기뻐하며 성심으로 자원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과 물질과 은사와 재능을 하나님께 드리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헌신은 이처럼 힘을 다하여 즐거이 기뻐하며 성심으로 자원해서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헌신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지요. 말로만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윗 왕처럼 힘을 다하여 즐거이 기뻐하며 하나님께 헌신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그런데요, 다윗은요, 지금 성전 건축을 아직 시작도 하지 못했는데 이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아닙니까? 시작도 하지 못했는데 다윗은요, 자기 살아생전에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할 것을 알고도 그저 준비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 이처럼 즐거워하고 기뻐하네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 건축에 참여하는 정도가 아니라 오늘 봉헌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생각해보면요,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성전 건축과 봉헌에 참여하게 됐다는 것은요, 정말 하나님의 큰 축복입니다. 다윗을 보세요. 그처럼 사모하고 소원해도 하나님께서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고 참여를 허락하지 않으시니까 평생 성전 건축되는 거 봤습니까? 못 봤습니까? 여러분, 인간이 자기가 하려고 한다고 계획하고 준비한다고 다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결혼식 주례할 때 가끔 나누는 이야기입니다만, 중국의 제갈공명은 역사상 최고의 지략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만, 제갈공명도 그토록 소원하던 삼국통일, 위나라, 오나라, 촉나라의 삼국통일을 끝내 이루지 못했습니다. 근데 중국 역사책에 보면요, 제갈공명이 이 삼국을 통일하려고 세상을 떠나기 직전까지 7년 동안 북쪽에 있는 위나라를 무려 6번이나 쳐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위나라 사마의라는 장군이 제갈공명의 군대하고 싸우기만 하면 지니까 성문을 열고 나와서 싸워주지를 않아서 이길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마침내는 삼국을 통일하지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분명히 인간은 자기 뜻대로 계획대로 내가 원한다고 일이 그렇게 성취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가 교회 건축에 참여하게 되고 이처럼 헌당에 참여하게 된 거, 오늘 있게 된 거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요, 어제 저녁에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야, 헌당헌금 좀 더 했으면 좋겠다. 앞으로 몇 년 더 했으면 좋겠다. 별로 공감 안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진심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더 하고 싶다. 내 평생에 이제 더 이상 못 하는데 언제 또 하겠어요? 건축헌금이나 헌당헌금 언제 또 하겠어요? 그런 생각이 진심으로 들다. 야, 더 했으면 좋겠다. 이제 이 말씀 증거를 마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역대상 29장 15절 말씀을 보면요, 다윗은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고 했습니다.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그 다음 이렇게 고백합니다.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다시 이야기하자면요, 다윗은 지금 이 짧은 덧없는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전을 준비라도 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 계산의 모든 성도님들은 이제 어떻게 사셔야 되겠습니까? 더 감사하시고 더 감격하시고 더 기뻐하시고 더 헌신하시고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면서 남은 삶 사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시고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토록 복된 자리에 나와 앉아있게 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우리는 한없이 부족해도 주께서 이 이방 나그네와 같고 거류민과 같은 부족한 저희들을 이처럼 주님을 섬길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아서 희망이 없다고 했는데 하나님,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이 수에 칠 가치가 없는 인생에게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이처럼 섬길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좀과 동록이 해하지 아니하는 곳에 보물을 쌓아둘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 남은 삶 모든 것 주께 하듯 이와 같이 아름답게 헌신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